예. 이렇게 오늘 또 바쁜데도 우리 애국 유튜브님들께서 직접 저희 창당 발기인대까지 이렇게 방송을 해주셔서 진짜 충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각 방송 시청자 여러분께도 인사 말씀드립니다. 예. 우리 이제 답변하겠습니다. <laughs>
손상윤 대표님, 오늘 가칭 자유당 창당 발기인대를 하시고 대표님으로 이렇게 선출이 되셨는데요.
예. 예.
앞으로 지금 자유당의 일정을 간략하게 우리 애국 국민들에게 한번 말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제 제일 걱정하는 게 이제 범보수파의 분열 아니냐. 근데 저는 사실은 한 20년간 이런 일을 대기종군 해왔습니다. 누구보다 한국당을 그동안 도와왔고, 뭐 전과자까지 아스팔트에서 뭐 온오프라인에서 많은 활동을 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하는 게 각자 사는 길고 나라를 살리는 길이라 판단해서 많은 분들의 뜻을 받아서 진짜 저도 이런 거 하고 싶지 않습니다.
질문.
너무 이게 이제 공적인 일이 되면 불편합니다, 살아가기가. 그래서 이제 노출이 되는 걸 되게 꺼려했는데, 탄핵 이후에, 불법 탄핵 이후에 뭐 저도 방송을 시작했고 얼굴을 드러냈고, 그래서 많은 분들의 요구에 의해서 지금 총대를 맨 겁니다. 십자가를 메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절대 저희가 분열 아니고 오히려 활성화가 되면서 어쨌든 크게 크게 파이를 만들어서 다양성, 국민들이 선택의 폭을 넓히고 표가 우파에 실망한 표가 좌파로 가지 않게끔, 그 다음에 기권하지 않는 사람을 좀 만들고 싶다. 많은 국민들이. 그래서 우리도 좀 다양하게 층이, 좌파들은 지금 한 5, 6개 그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취지고, 분열이 아니라 그 합이나 단합을 위해서 누구보다 앞장서겠다. 그 다음에 타당을 크게 우리는 우파라고 인정하는 당에 대해서는 크게 저희가 싸움은 이렇게 일치 안 하겠습니다. 그래서 선의의 경쟁, 국민들한테 애국을 경쟁하겠다고 말씀드리고, 오늘 이제 창준위가 결성되면 월요일날 저희가 이제 선관위에 신고를 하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창당 작업에 들어가는데, 선거법상 지금 시도당 5개를 만들어야지 중앙당 창당이 됩니다. 중앙당이 창당돼야지 법적인 정당으로 효력이 있는 건데, 지금 계획으로서는 올 다음 달입니다. 다음 달 12월 말까지 시도당 5개를 다 창당하고 중앙당 창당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빠르면은 한 6, 7개까지도 되지 않겠나 보는데, 많은 분들이 지금 관심을 가지고 국내외에서 많은 분들이 지금 이렇게 연락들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다음 달에 바로 창당이 된다 이러면은 중앙당까지, 이것도 역사적인 기록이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목표는 12월 25일 성탄절 전후로 중앙당까지 창당하는 게 목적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지금 내년에 어쨌든 연동형 비례대표제나 어떤 그런 문제가 생겼을 때 적극적으로 그 한국당과 연대할 수, 싸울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싸워서 연대해서 꼭 이 승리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죠.
예, 연이어서 질문을 하나 더 드리고 오늘 참석한 다른 유튜버들의 질문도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예, 예.
두 번째 이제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것은 좌파들은 보면은 당을 많이 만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만들어가지고 선거 전까지는 나름대로 이렇게 열심히 활동을 하다가 야권 연대라고 해가지고 단일화가 되면은 그때는 이렇게 정말로 하나 일사불란하게 됐습니다.
예. 예. 예.
가칭 자유당도 우파 입장에서 창당을 해가지고 선거 때는 이렇게 우파 연대로 하실 용의가 있으시는지.
예, 그거 뭐 제가 처음부터 얘기했던 겁니다. 예, 그 부분은 100번 동의한다. 저희가 적극적으로 나서겠다, 그 부분은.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이제 시행되는 걸 알고 창당하셨는지, 지금 지난번에 전국 투어하고 같이 맞물려서 그 계획을 했는지, 그리고 지금 현재 자유한국당이나 모든 사람들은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안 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안 되는 걸로 지금 공식적으로 돼 있는데도 실제로는 되는 거를 되는 걸 위해서 아예 막 그런 대비를 다 하는 것 같아요.
예.
자유한국당부터도 이제 뭐 대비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기정사실화 보고 통과된다고 보고 하는 것 같은데 그런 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그것도 있지만, 지금 상황에서 이제 저희는 이제 지금 많은 애국 국민들이 깨어나서 아스팔트, 이제 오프라인에는 많이 나온다고 봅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전국 투어를 통해서 큰 물결을 바꿔놨다, 집회 문화를.
네.
저희가 이제 시민사회의 큰 어떤 그 부분은 역할을 했다 보는데, 지금 제일 문제는 이제 결국은 우리가 법치를 수호하고 있고 지금 이제 가고 있기 때문에, 뭐 5.18처럼 무장폭동을 통해서 문재인을 끌어낼 수 없다면은 결국 선거를 통해서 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선거 180일 전이어서 창당 과정에 대해서 말을 좀 조심해야 될, 못하는 말들이 있더라고요. 양해 바랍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다 생각한 겁니다. 연동형도 대비해야 되고, 저희가 의석이 뭐 나오든 안 나오든 이제 그러니까 좌파들하고 싸울 수 있는 할 말을 하는 정당. 지금 저희가 방송에서 하는 거를 아까 뭐 지만원 박사님처럼 황교안 대표나 한국당의 국회의원들이 그렇게 한다면은 언론에 그대로 하지 않겠냐는 거죠. 근데 그렇게 한마디 던져놓고 좌파들이 공격하면 꼬리를 내립니다. 지금은 다.
그래서 안 하니만큼 못한데 이렇게 이론적으로 무장되어 있고 애국심이나 국가 정체성이 확보된 사람들이 저는 뭐 이렇게 언론 플레이나 이제 뭐 정치 활동이 된다면은 뭐 굉장한 센세이션을 일으키지 않겠는가. 그동안 학습된 자료들이나 증거 자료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국민들이 들었을 때는 쇼킹한 게 아니라 그냥 분노를 느낄 수 있는 뭐 그런 정도의 데이터가 많이 있습니다.
네, 한 가지만 더 질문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내년도 총선을 대비해서 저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하든지 말든지 하여튼 총선을 또 거치는데, 지금까지 5구 대선이나 6.13 지방선거나 4.3 보궐선거에서 전부 뒤집어지고 참패를 했고 96% 뭐 이런 지방 다 뺏겼습니다.
네.
그거는 부정선거 개입하지 않고는 그럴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대로 지금 부정선거를 논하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정당이나 이런 데서. 그럼 이 체제로 간다면은 이게 국민들이 다 찍어준다 그래도, 우파들을 다 찍어준다 그래도 개표가 제대로 되겠습니까? 또 조작된 개표에 의해서 전부 저 자기들 의석수대로 그냥 계획대로 갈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뭐 사전 선거는 100% 부정이다 보고요.
네.
전자투개표도 부정이 엄청나게 개입됐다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일 문제는 선거법은 거대 양당이 사실은 여야가 합의하면 끝나는 겁니다. 법이 있어도 고치면 되는 건데 지금 우리 야당이 그걸 얘기 안 해요. 너무 안타까운 거는 지금 우파 시민사회가 파트가 많습니다. 뭐 동성애 싸우는 팀, 페미, 뭐 전교조 너무나 많이 있어요. 근데 혼자 싸웁니다. 이거를 받아줄 수 있는 정당이 없어요. 그분들은 전문가들이 전문가 각 파트별로 5.18도 그렇고 전문 영역들이 있는 우파 시민사회단체가 많이 있습니다. 이게 한국당에서 다 알아야 되는 거예요. 좌파들은 그게 다 연대를 하고 있어요. 우리 안 합니다. 안 해요. 그러니까 선거제도도 결국 우리 시민들만 하고 있잖아요. 이걸 정치권에서 본격적으로 다뤄야 되는데 안 다루고 있기 때문에 문제 있는 겁니다.
다른
그래서 연동형이다 뭐 다 떠나서 창당을 여러 번 결심한 건 저희들이 뭐 영광보다는 십자가를 매겼다는 뜻에서 이 가짜 민주화의 프레임을 깨야 되겠다. 저는 정면으로 가짜 깨고 진짜 이 국민들한테 진실을 알리는 정치 세력으로 우리가 해서 이 싸움 과정에서는 멸공이 필요하겠죠. 공산주의자들을 뭐 정권 교체를 넘어서 완전히 대한민국에서 멸공을 하자. 공산주의 세력들을 박멸하자는 거죠. 더 나아가서는 미국과 손잡고 중국 공산당하고도 싸울 각오가 돼야 된다. 그래서 이제 홍콩, 대만 하고는 함께 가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무조건 반중은 저는 안 된다는 게 그겁니다. 무조건 반중하면 원차이나예요. 홍콩, 대만 다 포함되는 겁니다.
자, 반공 안에 저는 반중이 있다 봅니다. 반중공. 반중공이 맞는 겁니다. 공산 세력을 섬멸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clears throat> 한국의 이제 빨갱이들, 공산주의자들, 북한, 그 다음에 중국, 이게 3대 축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시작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미국이 도와줄 수 있는 건데 미국이 지금 도와줄 정치 세력이 없다는 거예요. 북한은 미국한테 맞짱 뛰는데 그럼 우리 미국 동맹국인데 우리가 중국하고 맞짱 떼야 되잖아요. 그런 배짱이 있는 정치 세력이 나와야 된다. 할 말 하는. 근데 지금 한국당은 눈치만 봅니다. 사실은. 제가 비판 안 한다 그랬지만 이건 팩트니까. 한마디 했다 뭐라 그러고 여론 조작하면 그냥 꼬리 내려요. 그거 무시하고 가야 된다는 거죠. 예. 그만큼 민심이나 민도 파악을 못하고 있다는 거. 공부도 안 됐고 적과 아군도 구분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제 국민들이 이제 성숙되어 있습니다.
예, 예.
그 부정선거를 하면 안 된다는 게 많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어느 정당이든지 정당들이 다 들고 일어나서 부정선거를 방지 대책을 세워야지 내년에 총선 안 그러면 이길 길이 없지 않습니까?
예. 저희는 뭐 지금 그 우파 시민사회단체 그 선거 관련 그 뭐 공명선거 뭐 그 적극 연대하겠습니다.
예.
예, 적극 연대하고 뭐 워낙 이 우파 진영에도 스펙트럼 싸우는 분야가 많다 보니까 저희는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파 시민사회단체가 주인이 함께 가는 그런 정당으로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